이천이십사 년 무신일주 갑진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먼저 천간과 지지의 관계입니다. 무신일주 일간 무토에게 갑진년의 천간 갑목은 편관이 됩니다. 편관은 극기심과 돌파력, 권위 등의 기운이지만 또 한편으로 불규칙적인 압박과 스트레스, 책임의 무게 등에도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무신일주는 갑진년 전반기에 평소보다 책임지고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이 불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피로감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나면 더 크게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쁘기만 한 흐름은 아닙니다. 특히 편관의 기운은 권위의 기운이고 직위의 변화가 올 수 있는 기운이기도 하기에 본인이 버텨내는 만큼 자연스럽게 승진의 흐름을 타고 명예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 스스로 신발끈을 묶는 느낌으로 마음의 중심을 잡고 주변 정리를 하면서 주도적으로 상황을 대처해 나간다면 좋을 것입니다. 좀 더 베풀고 좀 더 희생한다는 마음을 애초부터 가지고 시작하면 좋을 것입니다. 추가로 편관의 기운은 여자에게는 연애와 결혼의 기운이면서 남자의 기운, 남자의 기운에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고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는 승진과 이동의 기운이면서 조직의 시스템이나 윗사람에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 부정적 스트레스를 상쇄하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몸과 마음의 경직성을 풀어주고 외부의 사람이나 상황에 대해 과도하게 의미 부여를 하거나 대응하려 하기보다 적당히 두루뭉술한 느낌을 견지하면 좋습니다. 다음 무신일주에게 갑진년의 지지인 진토는 비견이 됩니다. 비견은 경쟁의 기운이고 동료와 친구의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무신일주는 하반기로 갈수록 강력한 경쟁심과 주체성이 커지고 외부의 자극을 받을수록 강력하게 투쟁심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쟁을 위한 경쟁에만 매몰되면 현실적 결실 없이 감정 싸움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전반기에 편관의 압박을 지나온 만큼 자신이 양보하고 희생한 것에 대한 보상 심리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마음의 성급함이 생길 수도 있고 자신의 존재감을 알리기 위해 필요 이상의 지출을 할 수도 있으며 독단적 움직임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무신일주는 갑진년 하반기로 갈수록 마음을 다독이고 기다리고 주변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느낌을 베이스에 깔고 움직이면 좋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천간의 갑목 편관의 압박도 상쇄하면서 마음의 조급함도 조절하게 되고 상황을 넓게 관조하면서 차분하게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무신일주 일지 신금은 갑진년의 지지인 진토와 함께 신자진 지지 삼합에 속하는 글자가 됩니다. 그런데 지지 삼합의 기운에 있어 중심이 되는 도화살의 글자가 없어도 지지 반합이 된다고 보는 시각도 있고, 도화살의 글자가 한 개는 있어야만 지지 반합이 성립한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신금과 진토의 경우 자수의 글자가 없다면 지지 반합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도화살의 글자가 없어도 다른 두 글자가 지향하는 기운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향하는 기운의 장단점을 파악하여 각 기운 간의 조화로움을 찾고 본인이 나아가야 할 바를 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무신일주 일지 신금과 갑진년의 지지인 진토는 지지 삼합에 근거하여 수기운을 지향하고, 이 수기운은 일간 무토에게 재성이 되기 때문에 일간 무토가 균형감을 갖고 신금과 진토 간의 조화로움을 찾기 위해서는 재성의 느낌을 견지하면 좋습니다. 특히 무신일주는 일간 식신과 갑진년의 천간 편관이 반대되는 느낌의 기운이기 때문에 갑진년 전반기에 잘 참는 것 같다가도 돌출적으로 욱하고 튕겨질 수 있고, 갑진년의 지지인 진토는 비견이 되어 너무 의미 없는 싸움에 기운을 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성의 합리적이고 현실적 느낌을 생각하면서 외부적 압박에 대해서는 극단적으로 판을 엎어버리기보다 적절한 타협점을 찾으려 노력하면 좋고, 무언가 행동해 나갈 때에는 일단 확실한 현실적 목표를 정한 다음에 경쟁적 분위기에서 힘을 받으면 좋습니다. 다음 신살의 작용을 보겠습니다. 무신일주 일지 신금은 역마살의 기운이 됩니다. 그리고 일지 신금의 지장간 안에는 무토 비견, 경금 식신, 임수 편재의 기운이 내재해 있습니다. 그런 만큼 무신일주는 자신이 목표로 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움직임이 많아질 수 있고, 그러한 움직임 중에 더 많은 소통을 꿈꾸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언어 감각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신일주에게 갑진년에는 진토 화개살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화개살의 기운은 잠재적 역량이 크고 명예를 추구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토 화개살의 기운은 일간 무토에게는 비견의 기운이 되는 만큼 무신일주는 갑진년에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강해질 수 있고 자신에게 잠재된 역량을 최대한 밖으로 드러내려 노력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결실을 담을 그릇의 크기를 커지게 하는 것인 만큼 본인 스스로 감정적 조급함만 조절하면서 현실적 목표를 향해 기운을 몰아가면 좋을 것입니다.
다음 십이신살의 관점에서 무신일주 일지 신금을 기준으로 갑진년의 지지인 진토는 화개살이 되고 일지 신금은 지살이 됩니다. 지살은 기운이 생동하는 시작의 기운이고 화개살은 기운이 갇힌 멈춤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지살은 장생에 비유되고 화개, 화개살은 묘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이는 아기와 어른의 만남, 학생과 선생님의 만남과 같은 관계가 됩니다. 그리고 무신일주 일지 신금의 기운을 자연스럽게 압박하고 깨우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화개살의 잠재된 기운을 밖으로 이끌어내는 관계가 될 것입니다. 다만 지살의 기운과 화개살의 기운은 각자의 세상에서 따로 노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두 기운이 만날 수 있도록 적절히 압박하고 풀어줘야 합니다. 그런 만큼 무신일주는 전반기에 편관의 압박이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편관의 압박 속에서 자연스럽게 자신을 단련하고 다음으로 나갈 수 있는 입지를 굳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에 더하여 본인 스스로 유연함과 융통성을 가지려 노력하면서 너무 극단적 흐름이나 감정적 흐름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십이운성론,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무신일주 일지 신금은 병이 됩니다. 병은 병상에 누운 환자와 같은 상태입니다. 물론 실제 병이 나서 문제가 생긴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심리적 상태가 환자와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고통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이 발달하게 되고 자신이 살아온 경험에 대해 차분하게 조언해 줄 수 있으며 상황을 관조하는 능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또 아픈 환자는 때로는 기분이 침체되고 마음의 변덕을 부리는 것처럼 이 병의 기운도 상황에 따라 극단적인 마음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신일주는 갑진년에 관대의 흐름이 도래합니다. 관대는 갓 사회에 나온 청년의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겁이 없고 에너지가 넘치며 추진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경험의 완숙미가 없기 때문에 무모하거나 좌충우돌할 여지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신일주의 병의 기운 입장에서는 이 관대의 기운이 반갑습니다. 자신의 침체된 기운을 강하게 북돋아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갑진년의 관대의 기운도 병의 기운을 통해 너무 무모하게 에너지를 소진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독단적이고 고집스럽게 가려는 마음도 조절하면서 주변을 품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지지삼합에 근거하여 병과 관대의 기운은 일간 무토를 기준으로 자수 태의 기운을 지향하게 됩니다. 태는 엄마의 뱃속에 아기의 씨앗이 자리 잡은 상태인데 아직 신체 발현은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잠재적 에너지와 가능성은 크지만 불안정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태의 강점은 불안정하기 때문에 유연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신일주는 갑진년을 맞이하여 너무 완고하게만 행동하려 하지 말고 항시 유연함을 견지하고 언제든 타협할 수 있는 마음 자세를 가지면 좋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큰 기운의 충돌 없이 원활한 흐름이 생기면서 실속 있는 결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